라주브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금요일이 미국장 휴장이어서 좀 편하게 쉬셨을 것 같은데, 자, 이제 다음 주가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반등을 했죠. 네, 이전 안내드린 대로 우리가 이제 높다고 고, 그 겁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강조했듯이 위치가 잡히면 결국은 올라는 간다. 이쪽에서 지금 반등으로 틀었죠. 그러면서 흐름을 계속 보시면 됩니다. 여기 하단, 예, 상단 올라갔다가 다시 쭉 밀리면서 하단, 그리고 다시 상단 갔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목요일 거, 그 수요일 거죠. 수요일인데, 자, 목요일 날 어떻게 됐냐? 목요일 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선을 지켜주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나요? 네, 이렇게 선을 지켜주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가격은 이 가격이 나오겠죠. 이십팔 점 오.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보이고, 여기 검노선 여기 돌파했죠. 돌파했으니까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얘를 뚫어주는 게 이제 관건이겠죠. 여기를 또 돌파하면 그 위에, 윗가격대, 예, 그 위쪽으로 그 지역이 올라가는 거죠. 예, 박스 돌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안내 드렸던 대로 이백사십 분봉이 둘 다 양봉으로 갔죠. 그래서 전날 음봉이 나왔지만 전반부 음봉이죠. 그 다음에 후반부에 양봉으로 전환이 됐고, 그래서 끝날 때 이 끝에서 양봉 나와준 게 중요한 거예요. 전반부에서 이렇게 확 내려가더라도 결국은 다음에 이백사십 분봉상 양봉이 나오면 예, 반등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월요일 날 여기에 양봉이 뜨느냐 음봉이 뜨느냐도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 뒤가 만약에 여기가 음봉이 뜬다고 하면 연속 음봉이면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런데 예, 이쪽에 음봉 뜨더라도 양봉이면 조-, 괜찮을 것이고, 그리고 양봉 양봉이면 당연히 더 좋겠고, 이렇게 보시면 대충 흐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서 따라가긴 어렵다. 예, 그거 명심하시고 어렵게 하지 마시고, 예, 요 가격대 쓰시라고 했어요. 예, 이십육 점 이, 이십오 점 칠, 이십사 점 구 이런 가격대에 걸어 두시면 당연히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걸립니다. 아, 내려간다는 게 이제 하락한다는 얘기가 아니죠. 예, 눌리면 사지니까. 여기서도 눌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예, 이전에 안내드렸던 여기서 매수됐죠? 여기서도 매수됐고, 그리고 여기서 매수 딱 되고 반등하죠? 예, 이렇게 차트는 나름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만 잘 숙지하시면 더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티큐가 중요 위치에 또 왔어요. 예, 이십칠 점 사가 이제 도달을 했고, 주봉상에 저는 이거 돌파할 것 같습니다. 예, 뭐 느낌상 어쨌든 올라탔잖아요. 그죠? 예, 여기 위로 딱 올라탔기 때문에 못 갈 거면, 못 갈 거면 여기서 부딪혀서 내려갔을 건데, 이렇게 딱 올려놓은 거 보니까 예쁘게 올려놨습니다. 예, 다음 주에 조금 더 상승할 것 같고, 그 다음엔 여기겠죠. 여기 삼십이 점 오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삼십육까지 보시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갈 때 가더라도 이 삼십육하고 이 삼십구 점 삼이 이전에 고점이에요. 여기서 이전에도 내려왔다가 어땠습니까? 예, 이십이까지 갔다가 요번에도 요 밑에까지 갔었죠. 예, 올라오면서 돌파를 해줬다는 거죠. 여기서 좀 밀리면서 쫙 돌파. 그럼 이쪽에서도 돌파가 될 확률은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 떨어지고 침체가 온다고 해서 이렇게 인버스 많이 운영하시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예, 알 수 없잖아요, 미래는. 그래서 저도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해드리는 거고, 자, 일봉상에서도 그림 이쁘게 나왔죠. 예, 추세선 여기까지 내, 밀려 있다가 아마 그 목요일 장에, 예, 저도 이제 초에 봤었는데 막 이 밑으로 내려가려고 내려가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이렇게 끌어올렸다. 그럼 이걸 개인들이 저는 끌어올렸다고 <laughs> 생각 안 하는 거죠. 예, 예, 세력이 마음 먹고 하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우리들만 하는 게임이 아니라, 예, 약간의 머니 게임이잖아요. 예, 지금은 올리려는 의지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음 주부터 이제 실적 발표 나옵니다. 예, 일 분기 실적 발표들 나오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어쨌든 다음 주는 예, 상승 조금 더 진행해 줬으면 좋겠고, 갈 수 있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자, 이 차트는 이제 그 제 S 시그니처 차트를 조금 보기 편하게 만들고 있어요. 예, 강의 중에 요청이 있어서. 그래서 S 라이트 차트인데 뭐 다른 거 없습니다. 크게 다른 건 없고, 예, 이런 선들은 다 똑같거든요. 근데 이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 녹색 선 보이시죠? 이 옥색, 네, 옅은 녹색인데 그냥 옥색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금 다른데, 예, 양해를 해주세요. 자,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서 유지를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유지. 이렇게 해서 쭉 따라가는 거죠. 그럼 다시 설명드리면, 요게 코로나 때입니다. 예, 코로나 때인데 결국 우리가 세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여기 주황색 라인 보이시죠? 예, 주황색 라인. 여기를 깨면 하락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검정색 라인 있죠? 여기를 또 깨면, 그러니까 하나의 지지점들이 되는 거예요. 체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일 차 체크 포인트, 이 차 체크 포인트.
그럼 여기를 더 내려간다 그러면 이제 와, 많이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여기 깨고 여기 깰 때 일부 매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는 이쪽에서 이제 그 전에 예전에 익절을 다 했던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올라갈 때도 결국은 다시 그 라인이죠. 예, 이 라인들을 뚫으면 상승이 일어나는데 이 옥색이 나타나면 예, 쭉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그 원칙하고 다른 게 없어요. 바닥 찍고 올라갈 때 뭐 보시라고요? 여기 검노선 있죠? 검노선 돌파하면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거죠. 바닥에서 내가 못 사더라도 검노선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비중을 늘린다. 여기서 만약에 한 이십 퍼센트 매수할게요. 이십 퍼센트 매수하고 또 가는 걸 보고 여기 백일선 이평선 뛰어넘죠? 그러면 여기서 이십 퍼센트 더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이 두꺼운 예, 삼백일 이평선 지수 이평선입니다. 이렇게 돌파하면 이십 퍼센트 하면 육십 퍼센트 되겠죠? 그런데 여기 지금 주황색도 돌파했죠. 여기서. 그럼 이십 퍼센트 더 올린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 이 비중으로 쭉 싣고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 나겠죠. 네, 거꾸로 해요. 역순으로. 그럼 여기서 떨어질 때 여기 검노선부터 깼죠? 그럼 여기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저기 손절하고 익절이, 익절이죠. 이 정도 하면 익절입니다. 익절하시고, 근데 여기 보면 주황색 또 깨고 내려왔어요. 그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매도해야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있어요. 쭉 지켜가다가 여기서 깨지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더 하고, 여기 오면 마이너스 이십 더 했다면 사실은 내려갈 때 싸다고 사지 않았겠죠. 예, 이런 게 원칙입니다. 예, 여러분 요거를 한번 앞으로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실 필요 있고, 자, 그럼 지금 차트를 볼게요. 지금 차트상에 보면 일봉인데 여러분 어떤, 어떤 색이죠? 녹색이죠? 예, 녹색입니다. 이십칠 점 사삼 녹색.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매수해서 조금 더 끌고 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똑같이 볼게요. 이렇게 하락했다가 지금 반등하면서 어디를 뚫었어요? 여기 이평선 뚫었죠? 예, 두, 두꺼운 예, 검정색 이평색 뚫고 주황색도 뚫었죠? 그러다가 다시 내려왔지만 결국은 지금 다 다시 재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 곧 여기 삼백일 이평까지 뚫으면 이쪽엔 상승이 조금 더 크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서 색깔은 어떻게 돼 있어요? 옥색 나와 있으니까 지금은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그래서 인버스 과하게 운용하시면 안 돼요. 예, 올라갔다 우선 떨어지는 거 보시고 인버스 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샘플 계좌에 어쨌든 티큐를 조금 더 늘렸죠. 예, 뭐 크게 늘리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예, 더 올라가는 거 보면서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더 늘려놨고, 이제 점점 빨간색이 조금 더 많아지죠. 그럼 이제 더 상승하면 더 빨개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도 계속, 예, 빨간색, 붉은색으로 물들기를 바라고, 쏙술도 뭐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쵸? 그리고 국내장에서 지금 이차전지주 잘 가죠. 예, 엘엔에프의 모회사인 세로닉스, 경동인베스트 뭐 이런 쪽에서도 저도 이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저는 똑같아요. 하루에 십만 원 이상 수익 내자 뭐 이런 거니까, 이거 뭐 삼천, 사천씩 산다고 안 했죠? 예, 한 오백, 육백 사서 이 정도 수익 내고, 그러면 저는 뭐 일단 만족하자는 거죠. 왜? 지금이 반짝 장이 좋은 거지 계속 좋을 거라고 자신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수익은 그날 그날 최대화 하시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차전지주는 지금 뉴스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예, 경고, 과열 경고 나왔어요. 사백 퍼센트 폭등 에코프로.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가 분명히 꺾이긴 꺾여요. 끝까지 가는 건 없어요, 주식에서. 하지만 꺾일 거 겁나서, 예, 여기서 탈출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꺾이고 나서 탈출해도 안 늦습니다. 그럼 개인은 뭘 해야 되냐? 그냥 더 빨리 타야 돼요. 눌릴 때 빨리 타야, 그렇죠? 그래야지 올라갈 때 탈출이 가능하지, 계속 올라가는 거 보고 있다가 아씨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이거 놓치겠다 이러고 타면 대부분 큰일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점은 다가왔지만, 예, 조금씩 접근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차전지에만 수급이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깨지면 많이 깨질 거고, 이차전지는 지금 계속 깨졌다 올라갔다 깨졌다 올라갔다 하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만 붙으면 별게 별게 다 뜨죠. 그래서 이 종목 올라가는 것도 참 신기한데, 예, 요새 이거 고기 구워 먹는 그 제품 출시했던 종목 아닌가요? <laughs> 요새 이거 잘 안 쓰는 것 같던데, 이차전지 한다니까 막 올라갑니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이게 더 갈 수 있고 좋은 회사일 수도 있는데, 저도 이렇게 기업 분석 보니까 조금 어, 이상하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네, 에코프로가 과평, 뭐 고평가든 뭐든 어쨌든, 어, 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나는 장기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어, 이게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사 모으시면 되고, 근데 이번에 엄청난 슈팅이 나왔으니까 이럴 때 사시면 안 돼요. 예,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 우선 에코프로부터 볼까요? 자, 주봉상 아까 말씀드린 어떤 색이에요? 옥색이죠? 네, 옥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봉 자체가 아래꼬리 달면서 진짜 강력해요. 이거 바로 금방 안 꺾입니다. 예, 다음 주에 이렇게 눌릴 수는 있어도 그럼 또 올라갈 수 있다. 이거 분명히 명심하시고 아직까지는 좀 더 타셔도 된다. 저는 이 말씀 드린 겁니다. 대신에 꺾이면 말씀드렸죠. 지난주에, 지난번 방송에 제가 사십오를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저는 사십구를 보고 있어요. 사십구, 오십. 이유는 일봉상 보겠습니다. 일봉상 보시면 지난번 방송할 때는 요 근처였잖아요. 그러니까 밀리면 어디까지 밀린다? 네, 요렇게 사십오 정도까지 밀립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자, 요 가격이라고 하면 하락하면 어디로 하락하겠어요? 이전 고점인 여기까지 하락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사십오예요. 그런데 박스를 또 하나 올라왔죠? 예, 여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떨어지면 어디로 떨어진다? 바로 요 파란색, 요게 어디냐? 사십구 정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떨어질 때, 여러분 이때 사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떨어져서 눌릴 때 요 구간에서 사세요. 요 구간에 사시고 반등하면 수익 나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또 익절하셔갖고 수익 챙기시고 이렇게 하시면 높은 주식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구를 깨버린다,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물 타지 마시고 스톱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사지 말고 매도를 해야 돼요. 예, 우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 놓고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가면 어떻게 되냐? 보통 여기 이십일 이평선 또는 검노선 이쪽에서 지지를 받는다고요. 그럼 지지가 얼마입니까? 사십삼만 원, 여기 보시면 한 사십일만 원 정도? 네, 그러면 그때쯤 다시 사시면 되지, 네, 떨어진다고 계속 요 구간에서 계속 사시면 안 돼요. 그러다 더 떨어지면 이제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샀다가 여기서 반등 못 하잖아요. 그럼 또 손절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손절 두려워하시면 주식을 못 해요. 근데 제가 강의 중에 이런 말씀 드려요. 여러분이 손절을 잘 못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수익이 안 나서 그렇습니다. 전 종목 중에 수익이 별로 안 나서 손절을 못 하시는데, 근데 거꾸로 배터리, 특히 이차전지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많거든요. 꽤 많이 났어요. 그러면 사실 손절 못할 것도 없잖아요. 예, 그거 수익 좀 줄이고 여기서 손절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겁내셔서 투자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 너무 큰 손실을 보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지만, 네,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을 갖고 가시는 거 자체가 좀 안전하다, 이 말씀 드리고요.
자, 요거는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가 최근에 되고 있어요. 원래 반도체 관련 공정 회사인데, 자, 종목 추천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이걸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차트상에서. 저도 요걸 보고 있거든요. 주봉상 어떻죠? 네, 옥색이 나왔죠? 그리고 일봉상 어떻, 어떻게, 어떻습니까? 여기 옥색이 나왔죠? 그런데 금, 금요일날 많이 밀렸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쫙 밀렸단 말이죠. 그러면서 지지를 어디서 받았어요? 여기 오일 이평선에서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해볼만 하죠. 그리고 주봉상 보면 이 고점이 아니거든요. 이차전지들은 다 여기서 놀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이쪽에 있는데, 어, 관련주로 나오면서, 어, 재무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예, 매우 우량한 회사는 아니더라도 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차트 흐름 자체도 여기서 보시면 하락을 충분히 겪었죠. 내려와서 올라갔고, 그죠? 말씀드렸던 대로 스윙밴드 여기서 부딪혀서 여기 올라갔어요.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 예, 녹색 점선 부딪히고 다시 갈색 점선, 예, 색이 좀 바, 색을 좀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밑으로 밀렸죠. 세 번째 원, 투, 쓰리 밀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반등하면서 차례차례 도장 깨기 하고 있죠. 검노선 깨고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아까 말했던 주황선, 주황색 선도 깨고 올라왔죠. 그리고 C라인까지 깨고 올라왔어요. 이런 것들을 주목하셔야 된다. 이런 데 지금 힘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로 하락을 하더라도, 그래서 일봉만 보고 여러분 판단하지 마세요. 일봉이 밀린다고 끝이 아니고요. 예, 여기서 뭐 한 칠 퍼센트 떨어, 칠 점 오 퍼센트인가 떨어졌거든요. 금요일날. 그러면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여기 칠 점 일오네요. 이게 아니죠. 예, 큰 스케일을 봐야죠. 주봉상 이렇게 올라갔다가 밀리는 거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밀리는 건 당연해요. 이건 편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흐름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이런 식으로 예, 자신만의 보는 view를 만들면서 접근하셔야지, 단순하게 이 종목이 좋다. 티큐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흐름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근데 막 자꾸 공포스러워서 어, 곧 떨어질 거고 침체가 올 거니까 어, 안 되겠다, 에스큐큐큐 사자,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기왕이면 뭐 올릴 거면 화끈하게 오르고, 예, 매도 빨리 맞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laughs> 예, 샴페인은 빨리 터트리면 좋긴 좋습니다. 그래서 화끈하게 오르고, 어, 그 다음에 조정이 오라는 게 아니죠. 예, 꾸준히 올랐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침체가, 어, 확실히 해, 확실해지는 분위기에서, 예, 상승은, 음, 언제든, 언제든 하락으로 꺾일 수 있습니다. 이것만 꼭, 꼭 명심하시고, 어, 여러분들만의 투자 원칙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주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한 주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